이제 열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열받아서. 이게 원래 이게 그 이자 장사 그러면은 대출금리 올렸잖아. 기준금리 내려가는데. 그치. 대출금리 올렸고 기준금리를 내려가는데 대출금리를 올렸단 말이에요. 원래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시장금리가 내려가고 시장금리가 내려가면 연동해서 대출금리가 내려가야 되는데 정부에서, 정부에서 이제 이자 장사를 하게 판을 깔아준 거죠. 어, 우리 한도 다 찼는데요? 오 대 은행들. 우리 한도 다 찼는데요? 그럼 대출 줄이라고요. 어, 그러면 대출 하지 마요? 실수요자들은 뭐 해야죠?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뭐 전세자금 대출 중에 투기에 사용되는 거는 안 할게요. 뭐 이런 거 했는데 기, 간에 기별이 안 가거든. 그래서 뭐예요? 그러면 야, 우리끼리 이자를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대출도 안 받을 거 아니야. 근데 대출 양은 주는데 이자는 올렸으니까 이익은 보존이 되잖아.
그렇죠.
그쵸? 이 은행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이, 어 그러면 누가 먼저 올릴래? 그러면 이제 누가 누가 방을 달래? 그러면 국민 신한은행이 한번 항상 그래.
신한 <laughs>
신한 신한은행에서 다 올리니까 어 국민은행, 어 예, 국민은행, 어, 예, 국민은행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눈치 제일 많이 보니까 우리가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올리고 농협 농협 칼같이 또 올리고 또 그래서 쫙 끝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자를 막 올리 이자를 막 올렸던 것이었죠. 자, 근데 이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이제 또 뭐가 내려갑니까?
시장
그치? 시장금리 내려가는데 예금 이자가 내려가잖아요. 예금금리를 낮추죠. 그래서 기준금리를 딱 낮췄더니 옳았구나. 뭘 낮췄어? 이, 그, 예금, 예적금 금리를 낮추는 거지. 예적금, 뭐, 뭐 없냐? 어, 그치. 예적금 금리를 인하했어.
재빠르게
음, 재빠르게, 재빠르게. 일 초의 간격도 없이 바로, 어, 바로 예적금 금리 인하, 정격 인하, 팍!
어, 바로 그냥
인하, 금리 인하가 좋은 게 아닌데요, 그지? 정격 인하하고, 보통 이제 이거 하고 나면 이제 욕을 막 해요, 사람들이. 야, 니네 이자 장사 장난 아니다. 어, 죽을래? 막 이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대출금리를 슬그머니 내리거든. 근데 아직도 안 내려. 그렇다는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랬냐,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 자, 이거 계약금을 날릴 판이라는 거죠, 우리는. 계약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대출 정책을 왜 디테일하게 해야 되냐 하면, 저는 우리는 집을 계약할 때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텀을 두고 알아보고 계약하고 잔금을 치잖아요. 근데 나는 대출 규제가 안 났을 때 계약을 했는데 그 사이에 계약하고 난 다음에 어, 항상 대출 규제가 나와요. 왜냐하면 우리가 계약을 많이 하면 아파트 값이 오르고 아파트 값이 오르면 대출 규제가 나, 규제가 나오면서 대출 규제가 나오거든. 그래서 내가 계약을 하고 나면 항상 대출 규제가 나와. 근데 잔금을 치려 그러면 대출 규제 때문에 한도가 대폭 축소돼 있거나 이자가 확 올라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제 열받는 거지. 그래서 이걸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해줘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이, 이전에 계약한 사람들은 그냥 해준다던가. 더 문제가 뭐냐면 진짜 죽을 맛인 사람들은 뭐냐면 분양받은 사람이죠. 삼 년 전에 했는데 등기실 때까지 규제가 하나도 나오면 안 돼. 그치?
음.
그렇잖아요. 미래에 무슨 일이 생길지 우리가 알아요? 국민이?
모르잖아요. 국민들이 그 국민들이 잘 모르니까 대출도 사십 퍼센트까지만 하라고 딱 정해주는 거야, 정부에서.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정부도 뭐 지네도 모르잖아. 뭐 경제학자들은 다 알아? 아무도 모르잖아. 그래서 미래, 불책의 미래에 내가 손해를 보는 건 안 되잖아. 그래서 이제 소급 적용을 안 해준다든가 아니면 옛날에 했던 사람들을 혜택을 그냥 소급해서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럼 삼 년 뒤에 딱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때는 팔십 퍼센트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 지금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네? 그러면 장갑을 어떻게 쳐요? 항상 이런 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디테일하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좀 급했어. 이런 욕을 먹을 거, 먹을 것 같으니까 정부에서 아, 내 손에 피는 묻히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알아서 안 할 테니까 은행들이 알아서 대출 규제 해보세요. 요거 니네들이 좀 먹으세요. 이렇게 바꾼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한도 축소했죠. 방 빼기도 안 해주고 방공제도 안 해주고 한도도 축소하고 하니까 이제 어 육억 나올 줄 알고 집을 계약을 했는데 한도가 사억밖에 안 나오고 금리는 삼 점 삼 퍼센트 오번에서 오 퍼센트대까지 올랐어. 열받아 안 열받아?
음.
그럼 계약금 날리게 생겼잖아 지금. 근데 이제 이자 장사하고 있는 거지. 대출금리 올리고 이자는 안 내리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은행들이 이제 금리를 확 올렸단 말이야.
네.
확 올리고 나니까 그 금감원에서 뭐라 그랬냐면 아니 금리를 대출을 규제하라 그랬더니 금리를 올리고 앉았네요. 그러시면 안 되죠. 라고 경고를 날렸어요. 그러면 은행들이 평소 같으면 어떻게 해요? 알아서 싹 낮추잖아. 낮췄어?
아니.
더 올렸어? 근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고 한 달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한 달이 훨씬 지났는데도 정부에서는 점점점이야. 금감원에서 대출을 줄이세요. 그랬더니 은행권이 아 그러면 이자를 올릴게요. 아싸 아싸 대출은 해주지 말라는데 이자를 올리면 되잖아요. 대출량이 줄어드는 만큼 이, 그 이익을 보존해야 되니까. 근데 이자만 올리면 어떡해요? 이렇게 금감원에서 이야기했는데 그랬더니 은행들이 그러면 얼, 어, 이자를 내리라는 말인가 보다. 기존 같았으면 이자를 내렸을 건데 아무도 안 내리는 거지. 점점점. 한 달이 지났어. 계속 계속 올려. 근데 금감원에서도 뭐야? 점점점.
점점점.
이게 뭔 이야기야? 용인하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정부가 판을 깔아주고 은행들이 이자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정부는 급하잖아, 지금. 지지율이 몇 프로야, 지금? 십 퍼센트잖아, 지금.
십 몇 퍼센트.
십 퍼센트대라고 이야기해. 십구 점 구구 뭐 이러니까 십 퍼센트대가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당장 지금 국민들이 원성이 높은데 어떻게든 막아야 될 거 아니야.
탄핵.
어, 그러니까 뭐, 그래가지고 막, 시월, 십일월 이일날 많이 모였더만 보니까. <laughs> 새까맣게 보이더만.
<laughs>
합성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 하는 척이라도 해야 돼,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집값 잡으면 집값을 좀, 대출 규제를 해서 집값을 좀 잡는 게 자기들한테 이익인지 아닌지 계산을 했겠지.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를 하는 척 하는데 정부가 했다가 욕만 먹으니까 은행들한테 넘긴 거지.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정부가 깔아준 거고. 근데 이제 이게 알고 보면 이제 이게 맥락이 있어, 맥락이.
음.
이 맥락을 좀 알고 보면 좋은데 한국은행 총재님이 요즘에 그 인플루언서 느낌이야.
<laughs> 요새 되게 굉장히 다양한 메시지를 내시더라고요.
어, 어. 그게 이제 한국은행은 원래 조용하게 뒷방에서 조용히 전체를 조율하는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정책에 개입을 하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개입을 하잖아요.
네. 굉장히 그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어, 어. 집값이 높은 이유는 대치동 때문이다. 이런 내용 했잖아요. 학원 교육 때문에 그렇다. 이 시스템 자체를 바꿔야 된다.
뭐 이렇게 바꿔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어, 그, 그거를 이제 논문을, 그 뭐 연구를 시켜가지고 한국은행 직원들한테 논, 논문을 쓰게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하시잖아. 되게 체계적으로. 한국은행 총재가 대치동, 대치동 집값을 잡아야지 이게 우리나라 집값이 잡힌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데 밑에 있는 그 연구원들이 아닌데요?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그죠?
찍어 누르면 나오거든요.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자기들도 월급쟁이들인데.
어, 기관장님 누르면 나오지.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뭐, 대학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지역 균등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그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한국은행도 서울대 경제학과만 뽑지 말고 좀 균등하게 좀 해보지. 지방대도 뽑고 이래야지 지방대에 갈 맛이 나지 않겠어? 한국은행부터 솔선수범 하시면서 그러면 좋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렇고 집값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되게 심각하게 이야기한단 말이지. 예전에 한국은행의 보고서에서는 현재 수준의 가계부채는 한국 경제의 근간을 흔들 만큼 위험하지는 않다라고 하지만 사전적으로 예방해야 된다라는 포지션이었단 말이야. 올 초에는. 근데 이게 갑자기 바뀌었어. 한국의 뭐 가, 경제를 뭐 흔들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잖아 최근에.
근데 연초하고 텀이 그렇게 길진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메시지가 갑자기 바뀐 거예요?
어, 어, 그거 모르겠어. 이제 먹히는 거 <laughs> 먹히나 보지. 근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경제가 망가졌는데 금리를 움직이는 거는 부동산만 갖고 움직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물가지 않습니까? 물가. 물가가 일, 첫 번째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금융 안정, 그러니까 경기 상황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금융 안정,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물가잖아. 그러니까 물가를 잡, 물가를 잡았으니까 이제 필요 이상으로 높은 독한 약을 썼으니까, 이제 높은 금리라는 독한 약을 썼으니까 이제 내려야 되는 게 맞잖아. 안 내리면 어떻게 돼요? 부동산은, 부동산은 잡힐지 모르지만 서민 경제가 죽잖아요. 그죠? 서민 경제가 죽잖아. 그래서 서민 경제가 죽으면 한국은행 총재는 사실 뭐 정치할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욕먹을 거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 입장에서 보면은, 금감원 입장에서 보면은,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서민 경제가 죽으면 지지율이 떨어지잖아. 빨리 내려주기를 바라는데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 한국은행 총재가 집값이 안 떨어지면 금리를 내릴 수 없다, 이런 포지션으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동결했잖아. 그때 내렸으면 좋은데 동결했잖아요. 다른 데는 다 하는데 동결했잖아.
네.
그러고 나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어? 아쉽다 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때부터 이 사람이 열받은 거야.
눈치가 없네? 뭐 이런.
자존심을 건드는 거지. 지금 갑과 을 구분이 잘 안 되나 보네.
<laughs>
누가 지금 키를 잡았는지 잘 모르나 보네. 그렇게 된 거죠. 그래요? 그러면 안 내릴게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다급해졌잖아. 지금 다급해졌잖아.
표, 표정이 지금 급해 보여.
어, 다급해졌잖아. 이거 여기는 어, 이 새끼 봐라? 이런 느낌이잖아. 어, 그죠? 다급해졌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한국은행이 키를 잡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한국은행한테 맞춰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을 만든 다음에 한국은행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죠. 성장이 동반된 집값 상승이나 가계부채는 괜찮은데 지금 성장이 동반 안 된, 안 되고 가계부채가 먼저 느는 거는 문제가 많다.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십시오, 총재님. 어, 그러니까 그 지디피 성장률 내에서 관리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잘 모르겠는데요. 좀 더 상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총재님. 매월 오 점 오 조 정도 증가하는 거는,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거는 성장률을 감안하면 괜찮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가계부채를 오 점 오 조 내 밑으로 줄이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내려주시겠습니까? 그럼 한번 해보시던가. 그게 보고서에 나온 거잖아요.
아.
한국은행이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거죠. 일, 한 달에 오 점 오 조 이상 증가하지 않게 만들어라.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대출을 줄여야 될까요? 총량을 줄여야 되잖아. 총량을 줄여야 되니까 은행들한테 대출해주지 마라. 내가 다 보고 있다. 뭐 너무 많이 해주는 거 아닙니까? 검사 한번 뜹니다. 검사. 이분도 검사 출신이더라고 보니까.
<laughs> 칼잡이구나.
어, 검, 어, 검사 출신이야.
<laughs>
그러니까 은행에 뭐 창구지도라는 게 있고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 검사 한번 뜹니다. 이렇게 된 거죠. 갑자기 뭐 이제 하나은행 총재에 뭐 비리가 있다는 이런 이야기 살짝 나오면서 뭐 어, 갑자기 갑자기 그럼 뭐 은행 사실은 은행이 좋지.
갑자기.
이자 올렸으니까. 그지? 그런, 그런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키를 잡고 있고 한국은행에서 제시한 가이드라인대로 정부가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 이 대출 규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예상해야 되는 거잖아. 좀 길게 보고. 그러면 이, 사, 이, 그 가이드라인이 깨질 수 있냐 이거죠. 안 깨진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주담대, 주담대. 그래서 이게 금융안정, 그 뭐야. 주담대를 내가 월별로 뽑은 걸 있잖아요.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보면 이게 빨간색이 있잖아요. 오 점 오 조가 넘어간 거예요.
네.
오월, 유월, 오월, 유월 오 점 오 조가 넘어갔고, 그 칠월에 잠깐 줄었다가 팔월, 구월에 늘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주담대만 넣은 거예요. 가계대출에는 여기다가 주담대에다 기타 대출까지 포함되는 거니까 좀 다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주담대의 분양권, 중도금 대출도 빠져 있고 그렇거든요. 아, 분양권 중도금 대출하고, 아, 미안해. 주담대에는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주, 그 하는 주담대에는 우리가 말하는 주담대 있지. 우리가 알고 있는 주담대에 중도금 대출이랑 전세 대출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전세 대출은 감소하고 있어요. 전세 가격이, 전세 대출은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결국 이게 이제 가계대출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아니, 오, 유월에 늘었잖아? 그러니까 칠월부터 사설 이야기 나왔는데 칠월이 줄어들었지. 그리고 이제 팔월에 폭증했죠. 그래서 팔월부터, 팔월부터 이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팔월부터 은행들이 스무 번 올렸어요. 금리를 올리고 정부, 은행을, 정부가 은행을 압박하기 시작하면서. 근데 구월에도 예상인데 쉽지 않다. 그러면 이제 구월은 지났고 시월인데 시월이 어떻게 될 거냐라는 문제인 거죠.
시월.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게 오 점 오 조를 넘어가면, 넘어가면 또 추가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오 점 오 조가 안 되면 이 상태로 갈 수도 있는 거야. 그쵸? 예, 그러면 뭘 생각해 보면 되냐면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팔월에, 팔월에 계약된 거는 그 주담대가 실행이 된 거는 분명히 오, 유월에 거래한 걸 거야.
네.
그쵸?
맞습니다.
근데 팔월에 거래량이 터졌죠. 칠, 팔월에 거래량이 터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칠월에 거래한 게 구월 달에 잔금을 치니까 구월도 늘어났다고 보면 맞죠. 칠월이 피크였으니까, 칠, 팔월이 피크였으니까. 그럼 팔월에 거래된 거는 시월에 잔금을 치는 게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럼 결국에는 십일월은, 지금 십일월이잖아. 십일월부터는 가계대출이 떨어질 수 있어. 정부가 조용할 수 있다. 그런데 사람들도 심리도 죽어버렸다는 거지.
<laughs> 그쵸.
골로 갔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는 거잖아, 지금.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으니까 십일월, 십이월은 그냥 이 상태로 흘러갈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여기다, 여기다가 어, 옳다구나 하고 이제 폭락론들이 또 주구장창 나오겠죠. 그 중간에서 묘한 줄타기를 하던 사람들도 살짝 이제 폭락론 쪽으로 무게를 싣겠죠. 왜? 장사잖아, 장사. 장사. 우리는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고. 안 그래? 안, 아, 불러, 불러.
아, 저도 폭락론 불러야 되겠다.
아, 불러가지고 배틀 한번 하자.
<laughs>
이게, 이게 폭락론이 나오겠지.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집이 진짜 떨어질 거냐라는 문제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냐 이거죠. 칠월 달에도 그랬고 팔월 달에도 그랬고 계속 말씀드렸던 게 떨어질 가능성은 낮고 떨어진다고 해도 약보합인데 그 가능성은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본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그거죠. 그럼 그렇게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지금.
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됩니까?
지금이 기회죠.
기회입니까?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죠. 제가 이천이십삼 년 초에도 그랬고 이천이십사 년 초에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금이 기회다. 지나고 나니까 다 위너였잖아. 그러니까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서서히 올라오는 그 슈퍼 사이클의 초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다.
근데 말을 안 들었다, 사람들이.
음. 그런데, 근데 이제 이천십, 이천이십삼 년 초에 내가 이야기했을 때도 내 이야기를 믿기가 어려웠겠지. 분위기가 더했으니까.
동시 접속자 백 명.
어, 백 명. 백 명. 오, 지금, 야, 열네 명 남았다, 열네 명. 열네 명 남았다. 송파 가야?
아, 육, 육백삼 찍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아, 추운데, 아이씨, <laughs> 날씨 추운데 송파 가야 되겠네.
<laughs>
큰일 났다. 아, 진짜. 와, 미치겠다. 진짜.
아, 언제, 언제 육백삼을 찍고 왔습니까?
아, 그랬습니까? 아, 그러다가 폭락론 이야기하니까 또, 또 열 명 줄었나 보네.
아.
열세 명 줄었나 보네.
<laughs> 아, 불편한가 보네.
아, 물어나가 보네. 나갔다, 나갔다. 아, 나갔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한시 되면 또 나가잖아. 아, 한시 되면, 그랬죠.
아.
이천이십사 년 초에도 이야기했던데, 그때도 좀 그랬는데, 똑같이 반복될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여전히 공급은 진짜 사상 최저로, 최저고, 서울 기준입니다. 죄송하지만 서울 기준이고, 그리고 금리는 뭐, 어쨌든 간에 길게 놓고 보면은, 놓고 보면은 안정권으로 들어갈 거라는 거죠. 그게 뭐 영 점 오로 떨어질 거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잠재성장률 부근으로 수렴하게 될 거다. 그러면 이제 수급으로 가는 게, 가는 거니까. 수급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는 집을 사면 이 년이잖아요. 주식 시장처럼 막 실시간으로 우리가 막, 막 매도 매수 막 누르고, 어이씨, 막, 막 호가 던지고 이런 거 아니잖아.
오늘
길게 이 년을 보면 정답은 이미 정해졌다라는 거고, 이천십삼 년에 바닥을 찍고 서울이 올라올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도 사실 이천십오 년, 한 이, 삼 년 동안은 사람들은, 일반인들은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 그때도 집을 사면 안 된다 생각했었단 말이에요.
유럽 재정위기가 어쩌고 저쩌고 영국의 브렉시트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그 이야기가 끝났거든. 그게 이천십육 년일 거야 아마. 그까지, 그 전까지는 맨날 뭐 망한다 그러고 이런 이야기 많았기 때문에 전세만 살았고 전세가 폭등했던 거죠.
네.
제 생각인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만, 상반기까지도 사람들은 잘 못 느낄 거야. 그리고 후랭이 티비나 되니까 그 상승 뭐 이런 이야기 들으려고 오시는 거지. 육백 분 넘는 분들이 감사합니다. 오시는 거지. 대부분은 아직도 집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막 폭등하고 있을 때도 반은 집값 오르는 걸 안 좋게 생각하거든요. 대부분.
왜 안 좋게 생각할까요?
포지션이 다르잖아요. 포지션이. 포지션이 뭐냐면,
그러니까 그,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객관적으로 봐야지. 이, 이 투기꾼들아 이러면서.
음, 음, 그치.
어? 가계부채가 어떻고 막 이러면서 <clears throat> 객관적으로 보면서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여전히.
그쵸. 뭐, 그 글로벌 경제라든지 미국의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잘 아시는데, 그 당장 이제 우리 애가 몇 학년 몇 반인지는 모르고 교육 때문에 왜 이런 데를 옮겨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 잘 안 하잖아. 와이프가 집 사야 되지 않겠어? 우리 와이프들은 촉으로 하죠. 촉. 집이 오를 것 같아. 그럼 남편이 뭐라 그래요? 소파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막 티비를 보고 넷플릭스 보고 있다가 여보 집을 사야겠는데? 영희 엄마 집 샀어. 돈 올랐대. 그러면 아니 그런 걸 집을 왜 사냐고. 지금 세계 경제가 어떻고 어 미국의 경제 성장 금리가 금리가 소수점 두째짜리까지 정확하게 이야기하잖아.
맞아요.
우리 와이프들은 그게 힘들잖아. 영 점 이오 퍼센트. 아 소수점 두째짜리까지 나오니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경기도 경기가 좋아 안 좋아? 안 좋은데? 경기도 이렇게 안 좋은데 집값이 오르는 게 정상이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딱히 뭐라고 반박은 안 되는데 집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응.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아.
근데 그 다음 전세 갱신할 때 되면은 이제 전세 갱신할 때 똑같이 이야기할 거야. 지금, 지금 미국 경제가 어려워 쉬워? 안, 어, 어렵지. 삼성전자 망해 안 망해? 망하지. 어, 경기도 안 좋은데 지금 집값이. 야 인간아, 이 년 전에 그때 얘기했을 때 우리 안 샀다가 지금 삼억 올랐잖아. 전세 어떡할 거야? 이렇게 되면서 들어오는 거거든. 그래서 가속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속이 붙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지.
아.
뜨거운 돌을 데우는 거라 그랬잖아. 뜨거운 돌을. 뜨거운 돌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뜨거운 돌을 데우는 그런 시기가 될 거고, 이제 이천이십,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기울기가 가속도가 점점 붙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실수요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쯤 되면 이제 재건축에 대해서 사람들의 생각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생각이 많이 바뀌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신축은 못 사니까 이제. 얼죽신도 이제 내년까지, 내년 초까지 딱 이야기하면 끝이야. 그 이후부터는 이야기하면 안 돼.
음.
얼죽신 이후로 이제 그 다음에 준신축이나 재건축 재개발로 관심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지금은 분양하고 신축이잖아요, 어차피.
맞습니다.
그런 분위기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저는 마음이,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마음이 콩닥콩닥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을 샀는데 당장 뭐 내일 일억 오르고 이억 오르고 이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런 분위기랑 겹쳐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달라. 지금은 그런 거죠. 꼬리가 엄청 긴 N자로 올라갈 겁니다. 꼬리가 엄청 긴 N자.
자, 지금 엄청 길다가 그 이천이십이 년에 폭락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살짝 죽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꼬리가 엄청 긴 N자가 똑같이 지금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질 거다. 서울은 그렇다라고 봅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나요? 이런 거 자꾸 물어보시는데 이천이십 년 대비 유동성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작년까지. 돈이 이십사 퍼센트가 늘어났다고요. 그쵸? 집값은 삼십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쵸? 그래서 전고점을 회복한다는 이야기는 이미 전고점을 회복한 데도 있고, 그지? 나머지는 전고점을 대부분 회복을 못했는데 그 시기도 이제 점점 점점 시차를 두고 B급지, C급지로 이제 따라오겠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어, 우리 집은 평생 안 들어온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사람들도 점점 없어질 겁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는 본격적으로 지방에서 한두 군데씩 이제 막 지방 가고 차 타고 막 버스 타고 타요 마요 마요. 근데 내년에는 있잖아, 분명히 하반기 좀 오면은 부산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기 어때요 저기 어때요 그러면 저는 부산 모릅니다 뭐 이러고 있거나 아니면 제가 어제 갔다 와봤는데요 이러고 있겠죠. 대구는 어때요 선생님? 막 이러면서 대구 사요? 막 이렇게 <laughs> 막 이러고 있겠죠.
수성구 많이 올랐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또 사요? 이거 막 대구도 이제 대구도 이제 그 이제 재개발 재건축 특히 이제 수성구 쪽에 어, 초반 재건축 초반 재건축 이런 데가 또 힘을 받을 수 있죠.
진짜 많던데요, 재개발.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도 물량이 많아가지고 속도가 되게 느려, 느리지고 이제 차별화가 심하겠죠.
어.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뜬구름 잡는 소리 하는 사람 같은데 저도 지방에 수도 없이 많이 다녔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 예, 그렇죠. 예, 그런 시기가 올 거다, 여러분. 예. 그 일 년 지나고 봅시다. <laughs> 우리 올, 올 초에 박제 하나 하지 않았어?
했죠. 했죠.
어, 그렇지. 그, 어, 어떻게 되나 보자.
했죠. 어떻게 되나 보자 하면서 연말에, 연말에 보자.
오르나, 그렇죠. 오르나 내리나 보자. 올랐잖아.
네.
그때 박제하자 그랬잖아요, 영상에서.
맞아요.